아, 최근 엘리야에 대한 설교를 준비하면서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엘리야는 불의 선지자입니다. 그는 죽은 아이까지도 살려낸 기적의 선지자입니다. 일 절에 보게 되면 엘리야는 이름도 없는 농사꾼의 신분으로 담대히 왕에게 나아가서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이런 영웅적인 선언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나간다면 엘리야는 승승장구해서 곧 아합을 굴복시키고 바알 종교를 무너뜨리고 백성들을 회개로 이끄는 역사를 일으킬 것으로 기대하게 됩니다. 그런데 엘리야의 이야기는 템포가 좀 느립니다. 진행이 더딥니다. 본문도 자세히 들여다보게 되면 아합에게 가서 영웅적인 메시지를 전한 엘리야가 아무도 모르게 도주하여 그릿 시냇가에 숨고 있습니다. 엘리야는 왜 도망을 간 것입니까? 물론 삼 절에 있는 말씀처럼 너는 여기서 떠나 동쪽으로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숨고 라고 하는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시켜서 숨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숨기신 것입니까? 본문의 말씀을 묵상해 보게 되면 여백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개념이 떠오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인간들에게 어떤 명령을 내리실 때에 상당한 부분은 여백으로 남겨놓으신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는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그가 가야 할 땅이 어디인지, 얼마 동안 가야 할지, 어떻게 그 땅을 차지해야 될지, 이런 것에 대해서는 전혀 말씀을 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가라고 하는 명령과 장차 그 땅을 차지하는 미래 사이에는 여백, 빈 공간이 있었습니다. 또 칠십오 세에 내게 아들을 주겠다고 하신 약속이 백 세의 이삭을 통해서 성취되기까지도 무려 이십오 년이라고 하는 여백이 있었습니다. 성경에 보게 되면 요셉에게는 십삼 년, 모세에게는 사십 년, 다윗의 생애에도 많은 여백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여백이 인간의 편에서는 지루한 기다림이 되고 불확실한 미래이고 조바심이 나는 기간이지만 하나님의 편에서 보면 이것은 하나님의 섭리와 경륜의 시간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인간에게는 여백처럼 보일지라도 하나님께는 여백이 없습니다. 모든 것이 과정일 따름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왜 엘리야에게 여백의 시간을 주신 것입니까? 우리는 이 사실을 몇 가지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엘리야의 여백은 사역을 준비하는 기간입니다. 엘리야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아합에게 가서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고 하는 영웅적인 선언을 했을 때에 하나님의 심판의 역사가 자신을 통해서 불같이 일어날 것을 예상했을 것입니다. 모든 우상숭배가 척결되고 종교개혁의 불길이 타오를 것으로 기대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엘리야의 기대를 저버리시고 큰 소리 한번 지르게 한 후에 삼 년 반 동안이나 숨어서 단지 먹고 마시는 일만 하게 하셨습니다. 삼 절과 사 절에서 말씀합니다. 너는 여기서 떠나 동쪽으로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숨고 그 시냇물을 마시라. 내가 까마귀들에게 명령하여 거기서 너를 먹이게 하리라. 아멘. 이 말씀은 영웅적인 시작과는 달리 좀 허무한 전개이기도 하고 허무한 결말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엘리야에게 왜 숨으라고 하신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숨으라고 하신 가장 큰 이유는 엘리야를 보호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어느 시대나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없이 선포하는 선지자들은 환난과 핍박을 받았습니다. 엘리야도 아합 왕 앞에서 축복을 선포하는 것이 아니라 저주를 선포했기 때문에 박해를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숨기셨습니다. 순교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일이 남아있었기 때문에 엘리야를 숨기신 것입니다. 피할 길을 주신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에서도 말씀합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더 나아가서 엘리야는 이 여백의 기간 동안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엘리야가 그릿 시냇가에서 한 일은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음식을 받아먹고 쉰 것뿐입니다. 육 절 말씀에 보게 되면 까마귀들이 아침에도 떡과 고기를, 저녁에도 떡과 고기를 가져왔고 그가 시냇물을 마셨다고 말씀합니다. 엘리야는 삼 년 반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아침 저녁으로 하나님이 차려주시는 밥상으로 떡과 고기를 먹었습니다. 그러면 이것이 왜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가 되는 것입니까? 이 사건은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은 일과 흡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 두신 이유는 그 가장 중요한 목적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광야에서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하도록 하신 것입니다. 광야에서는 농사를 지을 수도 없었고 광야에서는 물이나 양식을 얻을 수도 없었습니다. 이때 할 수 있는 일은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사십 년 동안 매일 메추라기와 만나로 먹이신 하나님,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함께 하신 하나님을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훈련을 받은 것입니다. 엘리야도 아무도 찾아오지 않는 그릿 시냇가에서 오직 하나님께서 주시는 일용할 양식에 의존해서 생존했습니다. 이 훈련은 엘리야로 하여금 신실하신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도록 만들었습니다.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약속을 지키신 하나님을 체험하, 체험적으로 경험하게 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여백의 시간, 기다림의 시간이 있다면 이 여백의 시간을 의미 있는 시간으로 만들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혹시 폭풍우와 같은 환난의 시간이 지나가고 너무 적막한 가운데 있는 분이 있습니까? 기도의 응답이 없어서 기다림의 의미가 무언지 몰라서 답답한 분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믿음의 눈을 뜨고 하나님의 섭리와 경륜을 들여다보시기 바랍니다. 그리하면 여백의 뒤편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깨닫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살펴볼 것은 엘리야의 여백은 영적 훈련의 기간입니다.
그릿 시냇가의 생활은 은둔 생활이었습니다. 엘리야는 하나님의 명령으로 가족을 떠나고 이웃을 떠나서 언제까지일지 모를 은둔 생활에 들어갔습니다. 주변에는 사람들이 없었습니다. 매일 만나는 것이라고는 까마귀와 이름 모를 잡초들 뿐이었습니다. 낮에는 뜨거운 태양이 내리쪼이고 밤에는 칠흑 같은 어두움 속에 혼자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떠나라, 가라, 숨으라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명령이 없이는 움직일 수도 없었습니다. 하루에 두 번씩 먹는 일 외에는 아무런 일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면 엘리야에게 그릿 시냇가의 은둔 생활은 어떤 의미가 있는 것입니까? 그는 홀로 그릿 시냇가에 옮겨져서 여러 가지 훈련을 받았습니다. 단순성의 훈련, 고독의 훈련, 겸손의 훈련, 순종의 훈련, 더 나아가서 인내의 훈련 등 모든 영적인 훈련을 받았습니다. 영성훈련가 리처드 포스터는 영적 훈련과 성장이라고 하는 책에서 이런 훈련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단순성의 훈련의 목표는 자유입니다. 현대를 사는 우리들은 너무나 많은 것들에 둘러싸여 있는데 거룩한 중심을 가지고 살아가면 물질에 집착하지 않고도 행복하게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리처드 버드라고 하는 사람은 북극지방에, 북극지방에서 여러 달 동안 홀로 지낸 다음에 이런 글을 썼습니다. 나는 많은 물질이 없어도 인간이 깊이 있는 삶을 살 수 있다고 하는 것을 배웠습니다. 이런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단순성은 영적인 집중력을 높여줍니다. 수도원의 영성이 바로 이런 것을 보여줍니다. 고독의 훈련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빌라의 테레사는 당신이 고요한 가운데 홀로 있으면 하나님을 만나게 된다고 했습니다. 이 말을 뒤집어 보게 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는 이유는 너무나 많은 사람들 속에 묻혀 있기 때문입니다. 너무나 많은 일들에게 둘러싸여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고독을 싫어합니다. 그래서 혼자 있기보다는 군중 속에 있기를 좋아하고 주변에 사람이 없을 때에는 티비나 라디오를 크게 틀어놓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영적인 사람은 홀로 있어도 충만함을 경험합니다. 이것은 장소의 문제가 아닙니다. 나의 마음을 비워 침묵과 묵상으로 들어가면 내적인 고요함이 내 속에 채워집니다. 하나님과 일대일로 대면하는 거룩한 만남이 이루어집니다. 하나님 앞에서 침묵해 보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소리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종종 사역의 훈련에서 사역의 현장을 떠나 홀로 있기를 실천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공세를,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에 광야에서 사십 일을 홀로 보내셨고 열두 제자를 선택하시기도 하시기 전에도 홀로 산에서 하룻밤을 지냈습니다. 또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킨 후에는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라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셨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분주한 사역의 와중에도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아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셨다고 했습니다. 또 나병 환자를 고치신 후에도 예수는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고 했고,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도 그러했듯이 예수님은 고귀한 일을 준비하실 때마다 홀로 한적한 곳으로 물러가셔서 하나님과 대면했습니다. 예수님은 홀로 있는 것을 즐겨하셨습니다. 엘리야도 위대한 사역을 앞두고 홀로 하나님과 대면하여 영적인 훈련을 받았습니다. 알렌 레드파스라고 하는 분은 말하기를 군중 속에서만 사는 사람은 권위 있는 말을 하지 못한다. 말씀을 전하는 자는 하나님과 자신만이 있는 곳에서 군중을 보는 법을 배워야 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진정한 영적인 권위는 군중들의 환호와 갈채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쓰임받기를 원하는 사람은 영적인 훈련을 받아야 됩니다. 영적인 훈련에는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 단순성의 훈련, 고독의 훈련, 순종의 훈련, 기도의 훈련, 묵상의 훈련 등 모든 훈련의 초점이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잔뜩 웅크려야 멀리 뛸 수 있는 것처럼 위대한 사역을 위해서는 더 많은 준비가 필요합니다. 여러분에게도 이런 하나님과의 거룩한 교제가 이루어지는 영적인 훈련의 시간, 단련의 시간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엘리야의 여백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훈련입니다. 오 절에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떠나라, 가라, 숨으라 이렇게 말씀하시자 그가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하여 곧, 요, 곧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머물렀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엘리야의 순종입니다. 엘리야는 떠나라 할 때 떠났고, 가라 할 때 갔고, 숨으라 할 때 숨었고, 마시라 할 때 마셨습니다. 그것도 곧 가서 순종했습니다.
엘리야는 하나님께서 동쪽으로 가라면 동쪽으로 가고, 지정된 장소에 숨으라 하면 숨고, 다시 움직이라 할 때까지 꾹 참고 기다리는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훈련 중에 가장 힘든 훈련이 무엇이겠습니까? 훈련 중에 가장 힘든 훈련은 기다리는 훈련입니다. 아무도 찾아주지 않는 곳에서 무작정 기다리는 것은 어려운 일입니다. 엘리야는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예언을 한 장본인이지만 그 기간이 삼 년 육 개월인 것은 그 자신도 몰랐습니다. 그러므로 엘리야는 그릿 시냇가에서 또 사르밧 과부의 집에서 도합 삼 년 육 개월의 시간을 보내면서 언젠지 모를 영광스러운 부르심의 날을 기다렸던 것입니다. 요셉은 이런 기다림을 십삼 년 동안이나 기다렸고 모세는 무려 사십 년 동안이나 기다렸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기다림이라고 하는 것은 가장 진실한 믿음의 표현입니다. 위대한 신앙은 하나님을 기다릴 줄 아는 신앙입니다. 기다림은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소망의 끈을 놓지 않는 신앙입니다. 세상이 무엇라고 하더라도 신실하신 하나님만을 바라고 기다리는 신앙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신앙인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본래 인생은 더 좋은 것을 기다리는 삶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사업의 현장에서, 직업의 현장에서, 생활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기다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때 아무리 급해도 하나님이 부르시기 전에 뛰쳐나가면 아합과 이세벨이 친 그물에 걸리고 맙니다. 기다리는 시간은 결코 낭비가 아닙니다. 그 기다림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준비된 것이라면 기다림 자체가 훈련입니다. 묻혀서 사는 동안 진정한 기다림의 의미를 아는 자라야 하나님의 때에 세상에 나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명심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지시를 내리실 때에는 상당한 부분을 여백으로 남겨놓으십니다. 하나님께서 하나에서 열까지 다 알려주시지 않습니다. 요셉이 바로 앞에 서기 전까지 어떤 징조도 보여주지 아니하신 것처럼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는 여백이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에게 주시는 여백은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처음부터 하나님의 섭리를 꿰뚫어 보면서 여백을 채워나갈 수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순종하게 되면 그 여백들이 믿음의 응답으로 채워지게 됩니다. 그리고 먼 훗날 지난 과거를 돌이켜보게 되면 마치 퍼즐이 맞추어지는 것처럼 지루한 기다림의 순간에 하나님의 따뜻한 인도의 손길이 있었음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여백의 미학, 기다림의 훈련을 받는 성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의 가치는 내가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계산해 주십니다. 나도 내 자신의 가치를 잘 모를 수가 있습니다. 나의 가치를 가장 잘 아시는 분은 나를 만드시고 나를 이 땅에 보내시고 나에게 사명을 주신 하나님 그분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떠나라, 가라, 숨으라고 하시면 일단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순종해야 형통의 문이 열리고 축복의 문이 열리는 것입니다. 어떤 미국의 가정집에서 오랫동안 사용해 오던 접시가 있었습니다. 주로 바닷가재 요리를, 요리를 담는데 사용한 접시인데 지름이 뭐 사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그런 접시였습니다. 그런데 그 접시가 천삼백육십팔 년대 중국 명나라 초대 황제 때의 도자기라고 하는 판정을 받아서 오백칠십만 달러, 육십일억 원에 팔리게 되었습니다. 이 접시는 그 가정의 증조할머니가 천구백 년대 초반에 중국을 여행하다가 시장에서 산 접시였는데 백 년 동안 마구 사용하고도 완벽하게 보존해서 육십일원에 일억 원의 가치가 있는 접시라고 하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뉴욕의 한 미술관에서는 무명 화가들의 작품을 모아둔 박스에서 미켈란젤로의 소품을 발견했습니다. 가로가 사십삼 센티미터, 세로가 이십오 센티미터의 그림으로 크림색 종이 위에 검은색 분필, 갈색 희석액을 사용해서 그린 촛대 그림이었습니다. 이 그림은 천구백사십이 년 영국에서 육십 달러에 산 것인데 그 그림이 미켈란젤로의 작품이라고 하는 것이 밝혀지자 단번에 천이백만 달러, 백이십억 원으로 가격이 폭등했습니다. 이 그림을 가지고 있는 쿠퍼 휴이트 미술관이 갑자기 부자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어떤 생각을 하십니까? 저는 이 글을 읽으면서 생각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라고 하는 존재를 이 세상에 보내어 주실 때에 한없는 가치를 주셔서 태어나게 하셨는데 내가 내 자신의 가치가 얼마인지 알지 못하고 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한한 가능성을 주셨는데 내가 그 값진 재능과 기회를 잃어버리며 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혹시 나라고 하는 존재 위에 너무나 많은 때가 묻어있기 때문에 진정한 가치가 드러나지 못한 채 싸구려 인생으로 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엘리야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서 영적인 기다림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다시 불러주셨을 때에 준비된 영성으로 위대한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그릿 시냇가는 갈멜산으로 가는 길목이었습니다. 그릿 시냇가에 숨겨졌던 엘리야는 후일에 영적인 거장이 되어서 갈멜산에서 위대한 승리를 맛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어느 지점에 와 있습니까? 하나님을 기다리는 일에는 불굴의 인내와 소망이 필요합니다. 예레미야애가 삼 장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기다리는 자들에게나 구하는 영혼들에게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다림의 시간을 주셨다면 잠잠히 인내하시기 바랍니다. 그 여백의 기간을 하나님과의 친밀하게 교제하는 기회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또 한 주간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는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